예, 4월 24일 목요일 오늘 수익 실현한 종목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실에 비해서 수익이 너무 작아서 작지만 그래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매매하는 방식은 이 피보나치 이 되돌림 선을 이용해서 이 첫 번째 선이 이제 38선, 두 번째 50선, 세 번째가 6일선. 근데 거의 50선까지 왔을 때 반등을 하지 않고 사실 그 618선까지 오면은 거의 지금 손절할 가능성이 되게 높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아예 618선을 깨고 좀 횡보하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긴 하는데, 제가 하는 방식은 저는 뭐 제주은행 같은 경우는 오늘 고점을 찍고 내려왔을 때 여기 38선에서 매수했다가 잠깐 반등했을 때 매도하고 다시 밑으로 빠졌을 때 50선까지 갔을 때 분할로 매수를 하고 다시 상승했을 때 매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참 이런 거 보면은 이 추세가 이렇게까지 올라가는데 이런 때는 좀 안타까운 <laughs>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이게 전에는 이게 이것도 3분봉이었네. 제가 1분봉 매매를 원래는 안 했다가 이게 한 3월인가? 3월, 3, 4월, 3월부터 아마 1분봉으로 매매를 시작했던 것 같은데, 가만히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1분봉 매매를 하다 보니까 이 수익을 먹는 게 되게 짧아진 것 같아요. 전에는 이 5일선으로 매매를 했었는데 5일선 매매했을 때는 이 5일선을 깨는지 안 깨는지를 잘 보면서 수익 실현을 했었기 때문에 이 수익을 길게 먹었었는데, 3월부터는 계속 1분봉에 이게 치중이 되다 보니까 수익 실현이 너무 짧게 가는 것 같아요. 지금 리뷰하면서 갑자기 생각이 났네요. 이거 올라갈 때는 5분봉을 좀 보면서 이 5일선을 완전 깨는지 안 깨는지 이걸 보면서 전에 했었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좀 이 5일선을 5분봉 5일선을 보고 요 추세를 좀 먹는 거를 좀 연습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또 다시 듭니다.
오늘 오후장에 조선주가 약간 강세여가지고 매출 때문에 영업 이익이 늘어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강세였는데, 현대미포 같은 경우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? 올라가는 거를 잡을까 말까 여기서 고민을 하다가 좀 거래 대금이나 이렇게 들어오는 거를 보니까 조금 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여기서 매수했다가 익절을 하고 또 한번 두 번 매매를 여기서 했었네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5분봉으로 보기 때문에 5분봉으로 보면은 이 위에서 지금 5일선 위에서 지금 다 놀고 있기 때문에 이러면 조금 여유롭게 더 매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1분봉보다는. 요거는 사실 38선 매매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나? 그냥 올라가는 것 같은 경우는 그냥 좀 잡아서 수익 실현하는 것 같아요. 예. 블루엠텍. 블루엠텍이 오늘 조금 아쉬웠던 것 같은데, 블루엠텍은 비만 치료제 중학생까지도 확대한다고 위고비. 그래서 비만 치료제 2등주로 움직였던 종목인데, 한번 아침에 여기서 올랐다가 내려왔을 때 제가 잡아서 여기서도 수익 실현하고, 그 다음에 고점 찍고 내려왔을 때 횡보 지지하는 거를 계속 보고 있었어요. 근데 최근에 여기서 패턴이 여기 1시에서 2시 반 요 사이에 한번 내렸다가 가는 패턴들이 좀 자주 봤던 것 같아서 여기 조금 더 내려오기를 한번 바랬던 것 같아요. 제가 기다렸다가 여기 이 정도 내려오면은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야지 그랬는데 역시나 예상과 다르게 요건 조금 강하게 움직였네요. 여기서부터 상승하기 시작해가지고 상한가 진입. 이것도 올라갈 때 상황을 한번 5분봉으로 보면, 이것도 보면은 5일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잡았으면은 5일선 잘 보고 여기 음봉 생겼을 때 이쯤에 매도를 했어도 됐던 것 같습니다.
내일부터는 다시 좀 이 5분봉, 1분봉도 당연히 봐야겠지만 이 5분봉을 보고 이 5일선을 깨는지 안 깨는지에 따라서 익절을 하는 거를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으로 오늘 수익 실현했던 종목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